석판의 장소. 절벽을 건너는 곳이라고? 끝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여기 하나 있지 않을까? 어, 있다. 어, 있다. 어, 여기 어디야? 여기 모코코 있는 데야 또 설마? 뭐야? 이게 뭔데? 여기 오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아니야? 종료하라 그래. 지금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저기에 저 뜻이 뭘까? 맵에 표시를 해줘야지. 내가 직접 찾으려고 그러니까 안 보이는데? 나 혼자 엄청난 그런 걸 하고 있는데? 어? 잠이 오냐? 퍼질러 자네 지금. 뛰어오르는 자를 바라보며 석등을 뒤로 하라. 장작의 탑을 홀로 지키는 판다 아래를 지나라. 이것도야? 두 석등이 지키는 절벽으로 건너라. 장작탑 홀로 지키는 판다 아래를 지나라고? 아까 거기 아니야? 뭔지 알 것 같은데? 아까 장작 하나 있었잖아. 이걸 읽으면서 해야 돼. 여기. 여기를 지나가라고? 여기? 아, 여기. 어. 하나씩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뛰어오르는 자를 바라보는 석등을 뒤로 하라고? 뛰어오르는 자요? 아까 저 앞인가? 그러면? 석등 하나 있는 거 뒤쪽인가? 여기 또 어디야? 여기야? 아, 여기구나. 여기야? 저기 석등이야? 저 어딜 봐, 저기 석등이야. 절벽은 아까 저기잖아. 이거 어떻게 열린 거냐? 이거 어떻게 열린 거냐? 누가 연 거야, 이거? 하, 석등이라. 저기는 아니네. 저기는 석 그거니까. 여기 안으로 못 들어가요? 하나는 그러면 절벽을 건너는 거는 아까 저기 뒤에서 떨어지는 곳 아니야? 여기? 여기가 절벽이잖아. 저기서 뒤로 갈 수 있는 길이 하나 있던데? 저긴 아니야, 근데. 우리 뒤에. 여기 아니야? 여기가 아니면 어디를 말하는 것이요? 여기 뭐 어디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절벽은 그러면은 저 반대 이 위에 있는 절벽 얘기하는 건가? 절벽이면은 다 이쪽 외곽이잖아. 뭔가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하나는 여기고 하나는 여기인 거 알았어요. 하나는 여기고, 여기도 절벽이 아니야 그러면? 하나 어디요? 그러면 그러면 이런 걸 이렇게 찾게 만들어 놓는다니. 여긴가? 일로 일로 갈 수 있지 않아? 아까는? 길은 갈 수 있게 만들어 놓고선. 어, 뭐야, 안 해요. 아, 여기다.
어, 이건 알겠는데 석등은 어디야? 야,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씨, 여기 머코코 없냐? 여긴 없네. 다시 가야지 뭐. 라스트 하나가 어디야? 석등이 어디요? 석등 그럼 앞에 있는 거 아니야? 뛰어오르는 자를 바라보는 석등을 뒤로 하라. 뛰어오르는 자? 뛰어오르는 자가 어디 있는데? 뛰어오르는 자. 여기 앞쪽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다. 여기네. 아, 바로 앞이었네. 아, 이렇게 만들어놨어. 여기가 어떻게 해서 뛰어오르는 자야? 모르겠고요. 예, 가겠습니다. 아무튼 그렇대요, 여러분들. 어, 어 뭐야, 까자. 상자는 열어야지요. 신비로운 ip사귀 카드? 타타라타타라타. 여기에 뭐가 있길래? 음, 후프 육 번. 어, 해도 되는 건가? 요, 됐다. 후프. 판다는 대나무를 너무 좋아해? 퀘스트가 있어? 식사를 합시다. 식곤증이 오면 자야지. 퀘스트가 없는데? 안녕? 야, 나중에 오면 올게요. 음, 퀘스트가 뭐 없어. 다 단체 퀘스트라서.
나중에 뭐 퀘스트가 있나봐요? 음. 난 모르겠어.
판다 푸푸섬은 어땠어? 귀여운 판다들이 잔뜩 있었다고?
그럼.
아, 나도 내려서 구경해볼 걸 그랬나?
왜 안 왔어?
다음 목적지는 아르데타인이라. 북쪽 항로로군. 거기로 가면 위험 해역인 모래폭풍 해역을 지나야 해.
어.
위험 해역이라고 너무 겁먹지 마. 그곳은 평소에 찾을 수 없는 좋은 수중 탐사 포인트들이 많거든. 언제든 배를 멈추고 주위를 잘 살펴봐.
어. 어, 오른쪽 맵 보면서 해야 되죠? 생각 안 하고 있었다. 뚜루루루. 가라, 해파리 가라. 어, 좋았어. 그래, 멈춰야지. 여기서 어딜 해파리가, 이씨. 오케이, 가라, 임마. 엑스표시가 그건가? 나중에 안 되나봐요. 어. 뭐지? 와. 뒤지는 거 아니야? 야, 살았다. 그래서 맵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인다. 어.
여기 좀 봐요.
거기 보고 있어요. 야, 저 정도면은 바다가.
선장님, 저기 보라색 수중 탐사 포인트입니다. 전 준비 운동 끝났습니다. 바로 탐사해보자고요.
오, 가자. 얼마나 더 갈 수 있냐? 상자가 이백 미터 있는데?
음?
어잉?
아, 아, 여긴 제 실력으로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숨차.
숨찬 거예요?
보라색이나 주황색 수중 탐사 포인트가 많은데 아쉽지만 여긴 아후에게도 힘들어. 다음에 다시 와야겠어.
어. 어, 야.
이래서 사람들이 난파의 위험을 무릅쓰고 위험해역으로 오나 봐.
아야. 아야.
그럼 일단은 아르데타인으로 다시 가볼까? 새로운 모험과 동료들이 선장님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어, 저 낙타 있네? 어, 있다. 끌어봐야지.
망치상어요? 오, 지에나 전용. 뭐 나오냐? 음, 부식된 펜던트. 이거 뭐 싸우는 곳이야? 아, 갈대섬. 음, 항상 피브이피 구역이구만. 음, 가자. 여기까지 가야 돼? 뭐 가다 보면 뭐 가겠지 뭐. 얘들아 저리 가라 상어들아. 어이 어이. 난 그런 니들이랑 싸울 수 있는 그럴 만한 스펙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야. 나중에 내가 성장해서 올게. 어, 오케이. 지나갔어요. 근처가 사막이라 그런가 보네. 아, 여기가 사막 지역이라 그런가? 가자. 그럼 저기에는 그냥 없었던 거야? 정보만 주는 거요? 잠깐, 여기 거래인 있는데? 거래인? 거래인. 어, 좋아. 야, 팔 수 있는 게 있나? 물물교환? 아, 이거 물물교환밖에 안 되는구나. 음, 열 마리당 하나야? 아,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팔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안 돼. 여기 이쁜 애들만 간단 말이야. 아, 수리를 좀 하겠습니다. 수리 하고, 수리 하고. 아유, 킹백 설계도 저런 건 도대체 어디서 얻는 거야? 자, 내려가자. 오케이. 메마른 통로? 여기는 그 기사 거기 아닌가요? 아, 기사래. 그 권총, 총 쏘는 애. <clears throat> 총잡이. 야, 진짜 기계마을이네.
야, 흔한, 여기는 흔하네. 왜, 한 손. 어? 지나가, 지나가서 있는 게 한 손이야, 다. 흔하디 흔하네. 저기 그, 거기 아니냐? 진짜로? 정지 승선. 내가 다 직접 타고 가면 되지 뭐. 아니 뭐 빠른 이동도 있는데 뭐. 안녕하세요.
입국 수속인가? 아르데타인에 어서 오게나.
음, 반가워요. 어허.
그러고 보니 슈테른에서 온 기자가 아크에 대한 기사를 쓴 적이 있었는데.
어, 오케이. 고마워요. 그런 거 막 외지인인데도 잘 알려주네. 자, 있어봐. 퀘스트 받고 간다. 음. 저걸 가져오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신
경기가 좀 살아난 것 같지?
빰바밤 바라바바바밤바밤바바. 자, 열어보라고요? 뭐지? 뭔데? 음. 아, 어? 아, 얘한테, 아, 안녕? 음. 아, 오케이. 됐다. 어, 이리 하나 저리 하나, 어, 저, 아, 나 저거.
근무 중 이상 무.
인장 주는 건 똑같은 거 아닌가? 안녕?
졸려라.
자냐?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몰려있어? 음. 호. 어, 저, 저, 저기는 붙어있네. 붙여있네. 붙어져 있는 거면 개꿀이지. 일로 가자. 너야? 마티아티? 마티아스?
근무 중 이상 무.
내가 너한테 물어봤어? 누가 웃는데 실실? 누구야?
다 하고 왔다. 다 하고 왔다, 임마. 음. 안녕?
어? 날 찾아왔다고?
어허.
아크에 대한 정보가 있다면 알고 싶다니 별난 친구네.
그럼. 음. 아, 오케이. 어쩌라고요? 아, 중단.
근무 중 이상무.
계세요?
근무중 이상 무.
어떻게 생각하냐, 넌? 너의 생각은?
왜 그런 걸 묻지? 설마 노이오이테의 쓰레기 기자와 한패인가? 난 어떤 것도 대답.
음, 가세요. 대답 안 하실 거면.
에어가이츠 건설이 중단되는 바람에 일거리가 싹 사라졌어.
야, 중단해서 싹 사라졌대잖아. 음? 건설하시는 분인데. 건설로 돈 먹고, 돈 먹으시는 분인데.
일거리를 쳤나?
안녕? 어떻게 생각하고?
설마 재무관 사샤가 기술관 카인의 반대편에 설 줄이야.
반대편에 섰다고? 음, 나쁜 놈이구만. 너는요?
에어가이츠가 완성되면 사막을 녹지로 만들 수 있다. 건설 중단이라.
음, 녹지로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지워버렸다. 그렇군.
어때? 다들 뭐라고 하지?
다 다른데? 음흠.
아, 역시 예상했던 반응이군.
음흠. 그래서.
이게 끝이 아니었냐고?
음흠.
하, 농담이지?
그럼 그렇군. 박스요? 사진기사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음흠. 난 어디든 소속할 생각이 없는데? 아, 퀘스트가 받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용병 계약서에 사인을 해야 된다고? 이거 그거일 것 같은데. 음흠. 끝이야? 아, 오! 매력 증가 물약. 딴딴딴딴따단. 빙신아.
은신한 거요? 음, 은신한 상태로 싹 다 들어보자. 음, 그렇구만. 오 초간 대기하라고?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요? 어, 암호를 말하라고? 아니요? 음, 맑은 날씨인 것 같다. 뭐지? 어, 모래폭풍 불 것 같다. 음. 아, 뭐야, 그냥 안전한 그게 아니야?
아,
음, 이건 뭔데? 저거랑 같은 거구나. 음, 거래 회수하라고? 어디 있는데? 저기? 저기 갈 일이 있나?
항구를 나가시려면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십시오.
어, 아니, 갔잖아. 야! 야, 이- 갔는데? 수준? 어, 건배가 있다. 음, 오케이. 넌 뭐야?
근무 중 이상무.
음, 책을 어디서 받아주는데?
근무 중 이상무.
어,
근무 중 이상무.
그거 아니래. 그거 아니에요. 음, 일단은 저기를 하고 가야겠지? 야, 야, 야. 들어오지 마라, 임마. 아, 곱게 가라. 곱게 가라, 얘들아. 그냥. 싸우면 니네만 아프다. 음, 어, 나 지나고도 안 때리네? 어, 좋지. 때리나? 아, 같은 거구나. 안녕?
따분하군.
얘가 지금 그런 얘기, 그런 말 한다고 지금? 반가워요. 분노한 밀수거래꾼? 어딨어? 여기 있다. 안녕? 음흠. 의욕 없는? 아니, 이름이 왜 그렇게 그따구야 다. 올라와라. 언제 올라오냐? 엘리베이터. 왔다. 자, 바로 내려가자. 가자, 가자. 빰바라바라밤. 어딨어? 의욕 없어? 왜 의욕이 없어? 이름 왜 그따구로 만들어 놓은 거요? 그게 이름이야? 음흠. 녹색 앰플은 저기에 있다. 야, 딱 보면 내가 외지인인 줄 알아? 야, 이렇게 다 감췄는데? 내 머리까지도 안 보이는데? 난 내가 보면 딴 사람인데? 얼굴도, 얼굴도 없는데? 타라라라라라라. 랄라라랄라. 오케이. 싹 다 없애. 내 목표는 이거다. 없애버려, 없애버려. 됐나? 됐군. 절로 가야 돼? 그러면은 어차피 찍으려면 저기까지 찍어야 되잖아. 다시 가. <clears throat> 빰빰빠밤빰. 다시 가. 음, 다시 가야지 뭐 뭐. <laughs> 따라라라라라라. 그냥 보내줘서 다행이네. 외지인이라고 날 공격할 것 같았는데. 음흠. 오케이. 바로 주네요.
오케이, 가자. 앞으로 가자.
항구를 나가시려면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십시오.
엘리베이터 오세요. 내려오세요. 온다. 아, 바로바로네. 아까 어, 여기처럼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금방금방이구만. 좋지, 그러면. 오케이, 절로 갑시다. 메마른 통로. 너 갈 수 있지 않냐? 아니, 여기를 못 가게 해놨어.
근무 중 이상무.
안녕? 음흠. 너가 그리울 거라고요?
근무 중 이상무.
난, 난 너를 모르는데? 안녕, 막스.
이, 이건 기사. 마티아스 이 망할 녀석. 그래도 도와줄 사람을 보내다니 양심을 아주 내다버린 건 아니군요.
그래서요? 저희를 어떻게 올라가는데요? 아이씨, 길을 왜 그따구로 만들어놨어? 가자. 여기가 바로 그 전망대인가? 셔터는 어디에? 찰칵.